트롯 왕자 박지현, 절친 박나래 일억 원대 의혹 소송 소식을 듣고 망연자실. 그가 입을 떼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 기사 내 모든 금액은 원문 기준 일억 원, 서술됨. 그럴 리가 없는데. 십이월 삼일 서울서부지방법원에 접수된 한 건의 부동산 가압류 요청이 대한민국 예능계를 뒤흔들었다. 주인공은 압도적 개그 감각으로 사랑받아온 국민 예능인 박나래. 그러나 가장 큰 충격을 받은 사람은 따로 있었다. 그는 바로 예능 아이라이브 언론에서 박나래와 누나 동생 케미를 보여주며 전국 시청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던 트롯 가수 박지현이었다. 예상치 못한 소송 소식이 전해진 직후 그는 휴대전화를 든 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고 주변 관계자들은 전한다. 진짜 나래 누나가요? 박지현, 십이월 삼일 오후 관계자 제보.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더 낮았고 충격에 떨리는 숨소리가 그대로 들렸다고 한다. 박나래를 둘러싼 폭로의 파도. 법원 기록에 따르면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은 다음과 같은 의혹을 제기했다. 업무 외 노동 강요 및 사적 심부름 요구, 스물네 시간 대기, 집안일 대행, 파티 뒤처리, 사적 약속 일정 관리, 약 처방 관련 용무까지 맡겼다는 주장, 폭언 및 폭력 위혹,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유로 꾸중, 화난 상태에서 유리잔이 던져져 다쳤다고 주장, 수익 정산 지연 및 비용 미지급 문제, 공연비 미정산, 업무 중 발생한 식비 교통비 미지급 사례, 사건 이후의 대응 논란, 매니저들이 사직 후 정산을 요구하자 소속사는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으로 맞소송하겠다 고 통보한 것으로 전해졌다. 모든 사실은 현재 법적 공방 중이며 양측의 입장 차이가 크다. 그러나 사회적 파급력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다. 박지현의 충격, 왜 더 깊었나? 사람들은 묻는다. 왜 박지현이 이렇게까지 충격을 받았을까? 박지현에게 박나래는 은인에 가까운 존재였기 때문이다. 아이라이브 언론에서의 특별한 인연. 두 사람이 함께 방송에 출연했을 때 시청자들은 놀랐다. 박지현은 유난히 말이 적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타입이다. 하지만 박나래 옆에서는 전혀 달랐다. 편안한 웃음, 장난스러운 눈빛, 인간적인 리액션. 지현 씨는 오늘 너무 멋있다. 는 박나래의 칭찬에 얼굴이 빨개지던 순간 이 케미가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네티즌들은 둘이 진짜 남매 같다. 박나래는 지현이에게 엄마 같은 존재라며 칭찬했다. 방송 밖에서도 지속된 따뜻한 관계. 독점 취재에 따르면 박지현은 스케줄 조정, 예능 적응 등에 대해 박나래에게 여러 차례 조언을 구할 만큼 깊은 신뢰를 보였다고 한다. 지현 씨는 나래 누나를 정말 따뜻하게 생각해요. 누나가 힘든 일 있으면 꼭 도와주고 싶다고 말할 정도죠. 예능 관계자 독점 증언. 그런 박나래가 가혹한 갑질 가해자 이미지로 언론에 오르내리는 상황은 박지현에게 감정적으로 큰 충격을 줄 수밖에 없다. 내가 알던 사람과 다르다는 심리적 붕괴. 신뢰하던 누군가가 논란에 휩싸였을 때 가장 먼저 찾아오는 감정은 분노도 비난도 아니다. 혼란과 상실감이다. 소식을 들은 박지현은 잠시 말을 잃은 뒤 주변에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누나가 그런 사람이었을 리가 없는데. 그의 표정에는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 특유의 불안과 슬픔이 동시에 깃들어 있었다고 한다. 방송계 내부에서 들려오는 또 다른 이야기. 본지 취재 결과 방송계 주변에서는 박나래가 실제로는 매우 배려 깊은 사람이라는 증언도 적지 않다. 나래 씨는 스태프 생일을 꼭 챙기고 연예인보다 스태프 먼저 식사하도록 배려하는 스타일입니다. 예능 피디 A씨. 촬영 뒤 쓰러질 정도로 일하면서도 스태프에게 고생 많았어요 라고 먼저 말하는 사람. 전 스태프 B씨. 이런 증언들이 쏟아지다 보니 박지현의 혼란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내가 아는 박나래 대 세상이 말하는 박나래. 두 이미지 사이의 간극은 그를 깊은 고민 속으로 빠뜨렸을 것이다. 박지현의 침묵이 던지는 메시지. 놀라울 정도로 그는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지 않았다. 그러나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는 이 침묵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라는 해석이 나온다. 확신이 없어 말할 수 없다. 는 침묵. 그의 성격상 누군가를 지지하거나 부정할 때 충분히 사실을 확인해야만 입을 여는 타입이다. 상처받은 누나를 지켜보고 싶다. 는 마음. 박나래가 감정적으로 매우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의 관계가 훼손될까 두렵다. 는 심리. 인터넷 반응은 이미 찬반으로 나뉘며 격렬하다. 그 속에서 박지현은 오해를 키우지 않는 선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